능력인데 어떤 능력? 어떤 것, 새로운 것을 배우는 능력은 기초하는데 뭐에 기초해? 일반적인 마음의 상태에 기초하죠. 인간의. 그것은 뭐에 의존하지 않아? 특별한 재능에 의존하지 않고 no가 and는 아시지? 그리고 이게 부정 도치됐지? 그리고 그것은 작동하지도 않죠. 단지 어디서? 특별한 분야에서 작동하는 것도 아니죠. 뭐와 같은? 과학, 예술, 그러니까 미술, 음악, 건축 같은. 그러나 그것이 이거 강조지. 동사 앞에 쓰인 do는 그것이 작동할 때 있게 되는데 뭐가 있게 돼? 네, 나누어지지 않은 전체적인 전적인 관심이 있게 되는 거지. 뭐에 대한 관심? 누군가가 하고 있는 것에 대한 관심이 있게 되는 거죠. 다시 그것이 작동할 때, 그래서 it은 뭐죠? It이 뭐니? It이 뭐야? 어? It이 뭐지? 뭐가 작동할 때야? 새로운 것을 배우는 능력이 작동할 때야? 네, 다시 봐봐. 다시 볼게. 그것을 의존하지 않는데, 이거 여기 맞다. 다 일로 연결되는 거네. 그지? 그것은 작동할 때, 그러니까 새로운 것을 배우는 능력이 작동할 때, 뭐가 있냐면, 나누어지지 않은 아주 전체적인 관심이 있게 되는 거죠. 누군가 하는 것에. 예를 들면, 회상해보자. 관심의 종류를 회상해보자. 근데 어떤 관심의 종류? 한 어린아이가 보여주는 관심의 종류죠. 그가 걷는 걸 배울 때. 만약 네가 그를 바라본다면 넌 알 것이다. that 이하를 알 것이다. 그가 뭐 하는 걸 알 거야? 그의 완전한 존재를 그 안으로 집어넣고 있다는 걸 알 것이다. 그러니까 다 올인하고 있다는 걸 알 것이다. 얘기지. 단지 이런 종류의 wholehearted interest, wholehearted interest 뭐죠? 전적인 관심이라고 볼까 했나? 전적인 관심이 주게 되는데 마음에 뭘 주게 되는 거야? 에너지를 주게 되는 거죠. 근데 그 에너지가 어떤 에너지야? 필요로 되어진 에너지죠. 보는 걸. 근데 어떤 보는 걸? 뭘 보는 걸? 새롭고 그리고 다른 것을 보는 걸. The latter는 후자인데 이때 후자는 다른 거 얘기하는 거지. 네. 그리고 뭐 할 때 이 다른 것이 보이는데 어떻게 보일 때? 위협하는 것처럼 보일 때, 뭘 위협하는 것처럼 보일 때? 친숙하고 소중하고 안전하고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 또 우리에게 소중해 보이는 어떤 것을 위협하는 것처럼 보일 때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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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마지막 다시 볼게. 말 이렇게 어렵니 또. 단지 이런 종류의 전적인 관심이 주게 되는데 마인드에게 에너지를 주게 되는 거야. 근데 그 에너지가 뭐 하는 에너지냐면 보는데 필요한 에너지죠. 새롭고 다른 뭔가를 보는데 필요한 에너지죠. 특별히 어떨 때 그런 에너지를 주냐면 이렇게 다른 것이 보이기를 친숙하고 소중하고 안전하고 또 한편으로 우리에게 사랑스러운 어떤 것을 위협한 것처럼 보일 때 어떤 에너지를 준다는 얘기죠.